스크루 잘 올라가고 있죠. 이제 항타를 다 했기 때문에 스크루가 이제 슬 올라갑니다. 잘 올라갑니다. 잘 올라갑니다. 쭉쭉 잘 올라가죠. 조금만 있어 보세요. 자, 파일이 들어가는 것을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네. 잘 올라가죠. 스크루 항타를 거의 다 했습니다. 스크루가 올라가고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서비스 크레인이 항타를 파일을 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곧 입수할 것 같아요. 자, 항타를 다 했습니다. 야, 개금 소리를 내고 항타를 다 했습니다. 자, 이제 서서히 크레인이 이제 파일을 들고 항타한 캔싱 쪽으로 이동할 겁니다. 아마. 일단 soil을 1차적으로 넣겠습니다. 우리 반장께서 soil을 1차적으로 넣고 있어요. 예. 세면 soil을 넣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세면 soil 다 넣었습니다. 또 넣고 있네요. 자, 크레인이 이제 파일을 들었습니다. 들어서 캔싱 안쪽으로 넣을 겁니다. 자, 이제 들어갔습니다. 캔싱 안쪽으로 들어갔어요. 쭉쭉쭉 내려오죠. 쭉쭉쭉. 잘 내려갑니다. 잘 내려갑니다. 자, 빨리 빨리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예, 예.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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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 놓을 겁니다. 쾅. 입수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